오월달 정원이 되니까 꽃잔디도 오월 초까지 꽃을 만개하고 이쁘게 폈다가 이제 이렇게 다 지게 돼요. 꽃잔디들도. 그러면 이제 오월달 되면은 이 꽃잔디들도 정리를 해줍니다. 꽃잔디들 정리를 해줄 거고, 그 뒤에 보이는 게 일년초들이거든요. 얘는 백일홍, 그리고 얘는 버베나, 로벨리아, 비덴스 이런 꽃들인데, 항상 정원에 얘기했듯이 뒤에 있는 것들은 야생화들이고요. 야생화와 일년초의 비율을 적당히 해서 심어줘야 좀 보기 좋은 정원이 된다. 야생화만 심으면은 꽃이 올라오는데 시간이 걸리고 한계가 있어요. 근데 이 일년초 꽃들이 얼마나 효자냐면, 이게 삼월 말에 심은 거거든요. 한번 꽃이 만개했다가 지고 지금 또 다시 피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서리 내릴 때까지 계속 반복됩니다. 그러니까 한 오천 원 정도 되는 포트 하나 심어 놓으면은 얘가 효자 노릇을 꽃밭에서 하는 거죠. 얘 백일홍도 마찬가지예요. 얘는 미니 백일홍인데, 미니 백일홍도 꽃이 백 일 동안 핀다고 해서 백일홍이거든요. 보니까 한 넉 달은 펴 있더라고요. <laughs> 넉 달. 그러니까 사, 오, 육, 칠 거의 여름 중간까지 얘가 이제 꽃이 펴 있게 돼요. 얘네 로벨리아는 그때 핀 건데 아직 한 번도 안 지고 계속 저 상태로 수형이 유지되고. 그래서 정원에 식재하실 때는 야생화와 일년초 꽃들을 적정하게 배열을 해서 심어주는 게 엄청 중요해요. 그러니까 이제 봄에 심은 일년초들 얘는 상태가 좀 괜찮고, 지금 꽃잔디는 이제 꽃이 다 졌어요. 그러면 꽃잔디는 워낙 번식을 잘하기 때문에 이쯤 돼서는 이제 얘를 다 잘라내줍니다. 밑부분만 남겨놓고 얘를 이제 잘라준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 잘라주지 않으면 계속 번져갖고 막 짓무르고 이 안에 막 벌레 생기고 너무 안 예뻐져요. 그래서 짧게 이때쯤 잘라주는 거야. 꽃잔디는 깔끔하게 과감하게 잘라줘요. 워낙 잘 자라니까. 그러면 얘네가 또 새순이 올라와서 장마쯤 되면서 한 번 더 꽃을 피울 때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일년초 꽃들은 이렇게 꽃이 진 것들은 꽃대를 이제 이렇게 잘라내주면 다시 또 꽃대들이 금방금방 올라와요. 그래서 오월 달에는 일년초 심은 꽃들의 한번 핀 꽃들, 그 꽃대들을 이제 다 이렇게 잘라내는 작업을 오월 달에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한 번 더 올라옵니다. 무조건 올라와요. <laughs> 뭐 꽃 종류에 따라 달라지겠지만. 오월 정원 관리 끝!